함께 보실 말씀 출애굽기 31장 1절에서 11절 말씀을 함께 교독하고 11절 같이 읽겠습니다. 1절 제가 먼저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유다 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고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로
정교한 일을 연구하여 금과 은과 놋으로 만들게 하며
보석을 깎아 물리며 여러 가지 기술로 나무를 새겨 만들게 하리라.
내가 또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세워 그와 함께 하게 하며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모든 자에게 내가 지혜를 주어 그들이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을 다 만들게 할지니
곧 회막과 증거궤와 그 위에 속죄소와 회막의 모든 기구와
단과 그들과 기름 증발과 그 모든 기구와 그 장난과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과
제사직을 행할 때에 입는 정교하게 짠 의복 또 제사장 아론의 처녀와 그의 아들들의 옷과
함께 있습니다. 관유와 성소의 향기로운 향이라. 무릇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그들이 만들지니라. 아멘. 네, 인사하겠습니다. 오직 예수님, 예, 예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직 예수님. 아멘.
아멘. 예, 우리 함께 읽으신 우리 출애굽기 31장 1절에 11절 우리가 그전에 한번 봤는데요. 다른 시각과 관점으로 같이 다시 한번 말씀을 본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성소 일꾼의 자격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받겠습니다. 성소 일꾼의 자격. 하나님께서 성막, 성소와 지성소 그리고 이제 바깥들 전체적으로 성막을 하나님께서 만들게 하셨는데 특정적으로 하나님께서 두 사람을 선택을 하십니다. 하나님께 지명하셨어요. 브살렐과 오홀리압이었습니다. 그 전에 말씀을 한번 나누었던 것처럼 오늘 본문의 특이사항은 이 브살렐이 바로 훌의 손자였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아론과 훌, 모세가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기도를 하고 있을 때 양 옆에서 함께 그 기도선을 바치면서 기도했던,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조상이 믿음이 좋으니까 그 자손이 복을 받는 하나님의 귀한 사역에 하나님께 쓰임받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다. 그런 말씀 드렸죠. 자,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브살렐을 선택하시고 하나님께서 은사를 주셨습니다. 은사. 그리고 오홀리압이라고 하는 보조자를 또 허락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성막을 만들게 하셨습니다. 정교한 작업이에요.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정교한 작업. 다 사람이 다 재능이 다 따로 탤런트가 다 달라요. 은사가 다 다릅니다. 그래서 그걸 하나님께 주시고 그걸 감당하게 하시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제 이것을 성소의 일꾼의 자격이라는 기준을 가지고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소 일꾼의 자격. 첫 번째로 하나님의 영이 충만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충만해야 된다. 3절 같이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3절 시작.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로. 아멘. 하나님의 영을 충만하게 했다. 브살렐에게 하나님께서 성령 충만하게 했다는 뜻이죠. 그래서 성소 일꾼의 자격은 역시 절대로 빠뜨릴 수 없는 것이 성령 충만함입니다. 그죠? 성령 충만함. 그래서 하나님의 영, 성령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그래서 하나님 일을 맡기실 때에는 성령 충만케 하시고 그리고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은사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원칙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또 일을 맡기실 때 제자들을 불러서 전도의 일을 맡기시면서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과 병 고치는 은사를 주셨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명자 부르셔서 소명이죠. 그리고 이제 어떤 사명을 맡기실 때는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신다는 거예요. 예, 기준이에요, 그것이. 그래서 은사가 없으면 사명이 아닌 것으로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은사가 없으면 사명이 아닌 것으로. 찬양의 은사가 없는데 찬양 사역은 안 되는 거예요. 음치예요, 음치. 음을 못 잡는데 그분이 찬양 사역을 하겠다고, 나는 찬양 사역을 하고 싶다고 음을 못 잡고 앞에서 노래를 하시면은 전체적으로 잘 안 된단 말이에요. 근데 당신이 하고 싶다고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이제 음치시고 그러면은 찬양 사역이 없는 거예요. 은사가 없는 거예요. 그런 겁니다. 그리고 이제 교회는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각 은사 배치가 중요해요. 그래서 그걸 잘 봐가지고 그것이 이제 또 제가 그걸 잘 해야 돼요. 목회자로서. 그리고 이제 당회 장로님들 같이 해서 은사 배치를 잘 해서 그 재능 있는 분들을 거기다 딱 배치를 했을 때 빛이 발하는 것이죠. 예, 자, 그렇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그게 이제 행정이죠. 행정. 목회 행정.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맡겨주신 내 양을 먹이라, 예, 내 양을 치라 라고 했을 때 그 치라는 말이 행정입니다. 행정. 그러니까 이제 뭐 행정이 인사, 재정 뭐 이런 문제들인데, 그래서 그걸 잘 배치하는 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아신가 모르겠습니다. 에스라 성경연구원 아세요? 에스라 성경연구원이라고 혹시 여러분들 이게 뭐야? <clears throat> 저기 우리나라의 QT라고 하는 것을 최초로 들여오신 분입니다. 매일 성경, QT집 매일 성경을 갖다가 쭉 그 성서 유니온에서 그 QT집을 내신 분이 있어요. 누구신지 아십니까?
윤종화 총무님이라고 성서 유니온에서, 그러니까 이제 영국에서 유학을 하고 오셨어요. 그리고 신학 공부를 하셨습니다. 신학 공부하셨는데 목사 안수를 안 받으셨어요. 그리고 장로님으로 섬겼습니다. 예, 그래서 평신도로 이제 그 성서 유니온 출판사에서 매일 성경이라고 하는 큐티집을 갖다가 쭉 내셨어요. 그래서 그 영향을 받으신 수많은 목사님들도 많습니다. 이게 이제 영국의 런던 바이블 칼리지라고 해서 아주 유명한 성경학교입니다. 이제 로이드 존스 목사님이 세웠고 거기에 수많은 아주 훌륭한 그 인물들이, 인재들이 배출이 되는데, 윤종화 원장님이 이제 그 성서 유니온에서 말씀 그 큐티집을 내고 우리 한국 교회에 큐티라고 하는 개념들을 잘 배급하셨어요. 그리고 이분이 이제 에스라 성경연구원이라고 이제 지금 신학교가 됐습니다. 에스라 성경신학교가 돼가지고 거기 원장님으로 이제 그 일대 총장으로 초빙이 됐어요. 이게 제가 이제 학부 이렇게 진행하고 할 때, 거기 이제 에스라 성경연구원에 가서 이제 한번 세미나도 하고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이제 그 윤종화 원장님께서 이렇게 강의도 하시고 세미나 진행하시는데 제가 같이 듣고 같이 질문하고 토론도 하고 그랬던 기억이 있는데, 한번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이제 그러니까 신학을 하는 과정에서 이제 재정 문제였던 것 같아요. 에스라 성경연구원의 재정. 그래서 하나님께서 부르셨다, 목회자를 부르셨으면은 예를 들어서 이제 돈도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물질을 안 주셨다, 공부를 해야 되는데 공부를 할 수 있는 여건과 환경을 안 주셨다라고 한다면, 그러면은 다시 한번 물어봐야 된다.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목회자로 부르셨는지. 그 밖에 여러 가지 조건이 많죠. 목회자로서 갖춰야 될 조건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스펄전 목사님이라든지 목회자 후보생에게라는 글에서 쭉 나와요. 말을 더듬거나, 말을 해야 되는 그런 위치인데 설교를 해야 되고 말씀을 풀어서 설명해야 되고 그런 건데, 그 수많은 그 기독교 역사 속에서 탁월한 설교자들이 나와요. 그래서 뭐 크리소스톰 같은 경우는 황금의 입이라고 표현해요. 그 다음에 스펄전 목사님은 뭐 설교의 황태자 이런 표현을 씁니다. 설교의 황태자. 그러니까 영국 런던에서 10,000명이 모였어요. 당시 18세기 때. 스펄전 목사님의 설교를 듣기 위해서 10,000명이 운집해서 모였습니다. 그래서 스펄전 목사님 그날 설교를 하면 그 설교문 원고가 다음날 아침 조간신문에 전면에 실렸어요. 이게 18세기 일이에요. 근데 어마어마한 그런 사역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워낙 달변이고 말씀을 잘 풀어서 해낼 수 있는 그런 은사가 있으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은사를 안 주셨다면, 달란트를 안 주셨다면 사명 없는 것으로 봐야 된다. 그래서 몇 명 신학생들이 막 항의하고 그랬어요. 또 거기도 뭐 항의, 윤종화 원장님한테 항의하고 따질 일은 아닌데 하여튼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은사가 없다고 한다면은 그 사명 부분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 봐야 된다, 이제 그런 얘기가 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광야교회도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은 광야교회에서 이제 이드로의 충고대로 거기서 천부장과 백부장과 50부장, 10부장을 세우는데 기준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출애굽기 18장 21절. 그래서 능력 있는 사람이에요. 능력 있는 사람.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기준으로 봤을 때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거였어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리고 진실하고 불의한 이득을 미워하고 이런 사람들이 능력 있는 사람이에요. 그 다음에 역시 사도행전 6장 3절 안수 집사님 7분을 세우는데 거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 7명 딱 기준이 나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도 성소의 일꾼을 세우는 데 있어서 성령 충만한 사람이 있어요. 딱 기준을 딱 그렇게 정하십니다. 그래서 교회 일꾼과 성소의 일꾼은 세상 기준과 다르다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 기준은 똑똑하고 뭐 능력 있고 뭐 이런 사람들 세울 수 있는데 큰일 난다는 거예요. 그러면. 예, 그래서 우리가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한국 사회가 서울법대 출신들 때문에 한국 사회가 망가졌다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서울법대들, 그래서 뭐 당연히 서울법대 최고의 학부죠. 지금은 서울법대가 없어졌어요. 로스쿨 제도가 생겨가지고 이제 저도 착각을 했는데 일반 학부로 들어가서 공부를 다 한 다음에 대학원을 이제 로스쿨로 가는 거예요. 지금은 로스쿨은 이제 다른 학교 출신들이 서울대 로스쿨을 갈 수도 있고 연세대 로스쿨을 갈 수도 있고 뭐 이렇게 고려대 로스쿨을 갈 수도 있고 그런 거예요. 로스쿨 출신들이 이제 변호사 시험을 보고 이렇게 들어가는데 제도가 바뀌었습니다. 그러기 전에는 서울법대는 어마어마했습니다. 그죠? 예, 거기 들어가면 그냥 끝나버렸어요. 그냥. 이런 말이 있습니다. 참 이런 말이 있어요. 우리 한국 사회에서는 명함이 있잖아요. 명함에 서울법대라고 하는 그 명함 하나하고 또 뭐였더라? 건달 있죠. 건달. 어디 조직에 속해 있다고 하면 다 통한 거예요. 이게. 지금은 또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지금은 아직까지 그 영향력이. 그러니까 서울법대 출신들이 그러니까 뭐냐면 믿음이 없고 세상에 잘 나간다 그러면요, 이 사람들 고등 사기꾼 됩니다. 이런 거예요. 하여튼 자, 그래서 교회 일꾼은 성소 일꾼은 세상 기준과 다르다는 것입니다. 자, 성소 일꾼의 자격은 첫 번째가 성령 충만이었습니다. 성령 충만. 자, 두 번째로 성소 일꾼의 자격 두 번째로 지혜와 총명과 지식이 있어야 된다. 거기에 해당되는 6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6절 시작. 내가 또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세워 그와 함께 하게 하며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모든 자에게 내가 지혜를 주어. 아멘.
이렇게 해서 성소 일꾼은 성령이 충만해야 되고 지혜와 총명과 지식이 있어야 된다. 성소를 세우는데 그렇게 이제 자격이 딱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역시 말씀과 지혜로 무장되어 있어야 된다. 지혜. 거기에 해당 말씀으로 성령 충만해야 되고 말씀으로 무장되어 있어야 되고 그리고 거기에 해당되는 지혜와 지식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 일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게 은사를 딱 줬어요. 이 은사가 딱 다 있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한테는 불가능한 일이에요. 근데 어떤 사람한테는 손만 대면 되는 일이 있어요. 그럼 그분은 그거 하셔야 돼요. 손만 대면 다 돼버려 그냥. 뭐 저는 이제 제가 기계치예요. 기계치. 저 같은 경우도. 이게 이제 저는 예체능하고 인문학 쪽으로 밝아요. 하나님 그쪽으로 발달시키셨어요. 근데 이제 자연계 쪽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이런 공대 쪽으로는 전혀, 전혀 문외한이에요. 컴퓨터 어디 고장 나면 손을 못 대요. 근데 어떤 사람은 딱딱딱딱딱 하면 끝나버려요 그냥. 예, 은사가 다 다르단 말이죠. 거기 직분자들. 자, 그래서 일단은 그래서 교회 일꾼이라고 한다면 역시 이제 그 해당되는 말씀과 지혜가 무장되어 있어야 되고요. 예, 그래서 그 일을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없이 한다고 하면은 이게 안 돼요. 예, 그러면 이제 이게 시험거리가 돼요. 시험거리가. 오히려 이제 교회를 세우는데 축복의 통로가 되는 것이 아니고 시험의 통로가 돼버릴 수 있습니다. 지혜롭게 잘해야 된다는 것이죠. 자, 성소 일꾼의 자격은 역시 성령 충만 그리고 말씀과 지혜로 무장되어 있어야 된다. 그다음 세 번째 보겠습니다. 성소 일꾼의 자격 세 번째, 하나님의 명한 성물을 잘 만들 수 있어야 돼요. 잘 만들어야 된다. 이건 작은 일에 충성하는 것입니다. 충성된 자입니다. 6절을 처음부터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6절 시작. 내가 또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세워 그와 함께 하게 하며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모든 자에게 내가 지혜를 주어 그들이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을 다 만들게 할지니. 아멘. 하나님께서 명하신 성물을 만들게 하셨다. 그래서 이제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 돼요. 작은 것부터. 작은 거를 잘 감당할 때 하나님께 큰 일을 맡기시는 거예요. 큰 일을. 이제 순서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작은 일에 충성된 자. 성도의 기본적인 조건은 그런 것입니다. 믿음 생활이라고 하는 것을 그걸 이제 잘 말씀을 통해서 가르치고 세워가야 되죠. 그것이 이제 저의 역할이고 중직분들의 역할이십니다. 사명이시고 성도들을 잘 케어해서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것, 이게 직분자들의 사명이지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십일조 생활과 그 다음에 주일 성수 해야 되는 것들, 그리고 이제 기본적인 어떤 기도 생활, 예배 생활, 이걸 잘 본을 보이면서 따라올 수 있도록 잘 지도해 줘야 돼요.
예, 본을 보이면서 이제 이것이 되면은 이제 이기는 거예요. 세상을. 죄를 이기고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잘 유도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직분자는 역시 충성된 게 가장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충성스럽게 하나님께서 맡긴 직분을 감당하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마태복음 25장에 나타나는 달란트 비유, 세 가지 비유가 나오죠. 세 가지 비유가 양과 염소의 비유, 그 다음에 열처녀 비유, 맞죠? 열처녀 비유, 양과 염소의 비유, 그 다음에 달란트 비유. 이게 세 가지 비유가 딱 나타나는데, 한번 확인해 봐야겠네. 자, 그러니까 이제 달란트 비유가 직분자에 대한 비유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한 달란트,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은 자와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충성되게 일해서 두 배를 남겼다. 근데 한 달란트 받은 자는 묻어버렸다. 다른 건 다른 각도로 보면 이해는 못해요. 예. 그리고 묻어버리는 게 뭐가 그렇게 잘못된 거예요? 있는 거 그대로 드렸는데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죠. 그 질문을 제 친구가 저한테 했었어요. 저도 답변을 못했어요. 나도 묵었다. 제가 20살 땐가 저도 이해가 안 가가지고 왜? 근데 직분자인 거예요. 직분자. 묻어버리면 안 돼. 묻어버리면. 어쨌든 최선을 다해서 사실은 감당을 해야 돼요. 직분은. 그래서 직분이라고 하는 것은 잘 감당하면 복이 되고 영광이 됩니다. 직분이라고 하는 것은 잘 감당하면 그것이 영광이 되고 복이 돼요. 그러나 잘 감당하지 못하면 이게 화가 되는 거예요. 한 달란트 받은 사람처럼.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거기는 막 더 줘요, 그냥. 하나님의 나라 원리가 있잖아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 원리도. 세상도 마찬가지인데 하나님 나라 원리도 부익부 빈익빈 현상이 있어요. 은혜가 충만한 사람은요, 더 부어줘요, 하나님께서. 은혜가 없으면요, 있는 것도 뺏어버려요, 하나님. 한 달란트 뺏어갖고요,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나눠준다니까요. 은혜가 충만하고 사모하는 사람한테 더 줘버려요, 하나님께서. 사모 안 하는 사람들은 안 줘요, 하나님께서. 더 은혜를 사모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더 주셔요. 더 끝이 없어요, 그냥. 또 끝이 없어요. 하나님께 더 많은 지혜를 부어주시고 능력을 부어주셔서 또 작은 일에 충성하면 더 큰 일 맡기시고 막 이렇게 하십니다. 그래서 작은 일에 잘 충성하시고 저도 마찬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주님을 섬기고 몸 대신 교회를 섬길 때 더욱더 큰 일로 하나님께서 맡기시고 영광 올리게 하시게 할 줄로 믿습니다. 예, 충성스럽게 해야 된다. 그래서 역시 이제 일꾼의 자격에 대해서 오늘 본문 이 각도로 보면은 그렇습니다. 성소 일꾼의 자격은 교회 일꾼의 자격이요. 성령 충만해야 되고, 그리고 말씀과 지혜로 무장되어 있어야 되고, 그리고 사명 감당을 잘해야 됩니다. 직분 감당, 작은 일부터. 그렇게 될 때 더욱더 큰 일로 하나님께서 맡기시고 귀하게 하나님의 손에 붙들어 쓰임받을 줄 믿습니다. 인생이 있잖아요. 뭐 잘 아시겠지만은 하나님 손에 붙들려서 쓰임받는 것만큼 영광스러운 게 없는 거예요. 그죠?
그런 것, 그것만큼 영광스러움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때로는 막 건강도 주시고 물질도 주셔가지고 막 큰 인물로 막 하나님 사용하시고 막 수많은 영혼들을 막 하나님께로 인도하고 막 교회도 막 1000개 지어버려요. 그냥 물질 축복 받아버리면 막 그런 놀라운 축복을 다 받는 우리 장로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1000개 지어버리고. 네, 기도하겠습니다.